여러분, 이 색깔의 수건을 욕실에 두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올라갑니다. 아주 사소해 보이는 수건이지만 색상만 잘 골라도 돈복 터지고 좋은 기운 가득한 욕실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색깔은 황금빛 그리고 노란색 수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쓰는 수건, 그냥 물기 닦는 천 조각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그런데 풍수적으로 보면 이 수건에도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노란색 수건은 토가 금을 낳는 재물의 색이며 욕실에 새는 돈 기운을 붙잡고 심리적으로도 풍요와 자신감을 심어주는 돈복 수건의 대표 색입니다. 즉, 토에서 금이 만들어지고 그 금이 곧 재물과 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부자가 되려면 집안에 반드시 토의 기운을 불러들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욕실은 어떤 공간일까요? 물의 기운이 아주 강한 곳입니다. 물이 넘치면 재물도 함께 흘러나간다고 풍수에서는 봅니다. 그래서 이곳에 노란색 수건을 두는 건 마치 물의 기운을 적당히 다스리고 그 속에 금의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흘러나가는 재물 기운을 꽉 붙잡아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도 노란색은 참 신비한 색입니다. 보는 순간 머릿속이 환해지고 마음이 활기를 띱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떠오르고 행동력이 생기죠. 우리가 돈을 벌고 지키려면 무엇보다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오는 것입니다. 매일 샤워 후 밝은 노란 수건으로 몸을 닦는 그 순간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는 나는 충분하다, 나는 가질 자격이 있다는 풍요 마인드가 심어집니다. 사용할 때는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새노란 수건은 반드시 맑은 날 오전에 세탁을 해서 양기를 채운 뒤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색이 바란 노란색 수건은 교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운을 다한 수건은 더 이상 수건이 아닙니다. 빛이 들어오는 욕실이라면 수건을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세요. 그게 황금빛 기운을 공간 전체로 퍼뜨리는 비결입니다. 결국 노란색 수건은 단순한 생활용품이 아니라 여러분 집안의 재물 창고문을 닫아주는 황금 자물쇠 같은 존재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큰 기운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초록색 수건입니다. 기운을 변화시키는 초록색 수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초록색은 목의 기운을 가집니다. 목은 나무의 기운, 즉 성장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풍수에서 물은 목을 생합니다. 쉽게 말해 욕실이라는 물의 공간에 초록색 수건을 두면 물이 나무를 키우듯 재물의 씨앗을 자라게 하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노란색이 재물을 모아두는 색이라면 초록색은 그 재물을 불려주는 색으로, 즉 성장시켜주는 색입니다. 작은 돈이 큰 돈으로, 작은 기회가 큰 기회로 성장하는 기운을 주는 것입니다. 또한 초록색은 건강과 회복력의 색깔이기도 합니다. 목의 기운은 사람의 간과 심장을 편안하게 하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매일 샤워 후 초록 수건으로 몸을 감싸면 몸속의 피로가 풀리고 머릿속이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초록색은 특별합니다. 사람의 눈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색이 초록입니다. 그래서 초록 수건을 보면 시각적 피로가 줄고 마음이 안정됩니다. 안정된 마음은 돈을 불리는데 중요한 신중함을 줍니다. 즉, 무리한 소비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투자나 재테크에서 더 좋은 선택을 하게 도와주는 거죠. 사용 팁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연한 파스텔 민트나 싱그러운 잎사귀색을 고르세요. 너무 짙은 녹색보다 부드러운 녹색이 물의 기운과 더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초록 수건은 햇빛에 잠깐 말려서 양기를 채운 뒤 사용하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정리하면 초록색 수건은 흐르는 물의 기운을 성장 에너지로 바꿔 재물, 건강, 그리고 안정된 마음까지 지켜주는 욕실의 푸른 부적입니다. 다음으로 특별한 기운이 숨겨져 있는 흰색 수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흰색은 금의 색입니다. 금은 재물, 명예, 기회를 상징하죠. 그리고 풍수에서는 금이 물을 생한다고 봅니다. 금의 색인 흰 수건을 두면 물의 흐름이 맑아지고 재물의 기운이 깨끗하게 정리됩니다. 즉, 재물운을 탁하게 만드는 잡스러운 기운들을 씻어내는 역할을 하는 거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아무 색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흰색은 하루 동안 쌓인 피로와 잡념, 그리고 나쁜 기운을 깨끗하게 비워줍니다. 그래서 샤워 후 흰 수건으로 몸을 닦으면 단순히 물기를 닦는 게 아니라 기운을 새롭게 입히는 의식이 되는 겁니다. 심리학적으로도 흰색은 강력한 안정감을 줍니다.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하죠. 욕실에 하얀 수건을 여러 장 가지런히 쌓아두면 마치 호텔에 온 듯한 청결함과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각적 안정은 무의식 속에서 나는 여유 있는 사람이라는 풍요 이미지를 만들어 결국 돈을 끌어당기는 마인드로 이어집니다. 활용 팁도 있습니다. 흰 수건은 늘 새하얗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때가 묻어 누렇게 변한 수건은 기운이 탁해져 오히려 재물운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기적으로 삶거나 표백해 순백 상태를 유지하고 6개월에서 1년 정도마다 교체해주는 게 좋습니다. 정리하면 흰색 수건은 욕실의 물 기운을 맑히고 몸과 마음 그리고 재물운까지 깨끗하게 정리하는 정화의 수건입니다. 하얀색의 순수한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 흐름을 더욱 투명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안정과 지혜의 색인 파란색입니다. 파랑은 수의 색으로 욕실의 물 기운과 같은 속성을 가집니다. 이런 색을 욕실에 두면 기운이 잔잔하고 안정적으로 흘러갑니다. 즉, 재물의 기운을 크게 키우기보다는 이미 들어온 돈을 안정적으로 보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들어온 돈이 불필요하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재물을 보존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돈이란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는 차분함과 집중력을 줘서 투자, 재정관리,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냉정함을 유지하게 도와줍니다. 짙은 네이비보다는 청명한 하늘색이나 민트블루가 욕실을 밝히면서도 기운을 살립니다. 다음으로 보라색 수건입니다. 보라는 화와 금의 기운이 섞인 예로부터 황제와 귀족의 색이라 불렸고 귀한 색으로 권위와 부귀를 상징합니다. 특히 재물의 기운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색으로 화장실의 음기와도 균형을 이루게 해줍니다. 심리적으로 보면 보라색은 가치 있는 것을 지키고 싶게 만드는 색으로 돈을 낭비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인연과 파트너의 운을 상징하는 색인 분홍색 수건입니다. 분홍은 화와 토의 부드러운 조화입니다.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고 좋은 인연을 끌어오는 힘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 인연이 단순한 연애뿐 아니라 재물을 함께 불려줄 비즈니스 파트너를 뜻하기도 합니다. 분홍색은 사람을 부드럽게 만들고 관계를 유연하게 풀어주는 심리 효과가 있어 고객 응대나 협업이 많은 사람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은은한 파스텔 핑크가 욕실 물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기운을 더 부드럽게 만듭니다. 재물을 부르고 돈복 터지는 수건의 색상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낡은 수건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풍수에서 해지고 닳은 수건은 이미 기운이 빠져나간 물건이라 집안 기운을 떨어뜨리며 오래되고 옛것에 머물러 변화 없는 기운은 재물과 기회 흐름을 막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낡은 수건은 무의식적으로 궁핍과 피로를 연상시켜 돈과 활력이 멀어지게 합니다.
보기에도 너무 낡아 보이는 수건은 지금 당장 버려야 합니다. 언제 수건을 교체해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6개월에서 1년 정도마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건의 색상에 따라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 기운들을 정리해 드릴 테니 잘 골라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운을 생각하신다면 노란색, 황금색, 베이지색을 사용하세요. 재물운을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건강운을 높이고 싶다면 초록색, 민트색, 화이트 색상을 사용하면 몸의 회복력을 올려주어 건강한 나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관계운을 좋게 만들고 싶다면 분홍색, 살구 색상 수건을 사용하세요. 따뜻함과 유대감 강화시켜 줄 것입니다. 화장실에 수건을 보관하실 때는 통풍이 잘 되고 밝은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습하고 어두운 곳에 두면 음기가 강해져 재물 건강운이 저하됩니다. 통풍이 잘 되는 공간에 수건을 잘 정돈하여 두면 삶의 질과 자기관리 의식을 높여 성공 마인드를 강화하여 좋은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수건의 개수는 가족 구성원 수보다 한두 장 더 두면 여유 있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여분의 수건이 있다는 건 무의식적으로 넉넉함과 안정을 각인시켜 재물과 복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짝수보다는 홀수로 개수를 맞추어 두면 변화를 부르고 기회를 넓힙니다. 새 수건을 들릴 땐 맑은 날 오전에 세탁 후 사용하면 깨끗한 양기를 받아들여 재물운을 상승시켜줍니다. 낡은 수건은 다른 곳에 사용 말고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수건 풍수의 핵심은 색깔로 기운을 맞추고 상태를 새 것처럼 유지하며 정리보관 습관으로 복과 재물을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자, 그럼 피해야 할 색상도 알아봐야겠죠? 돈복을 날려버리는 색상이 있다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너무 화려하고 강렬한 색상은 좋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아주 진한 빨간색이나 보라색 같은 색상은 음양의 기운을 강하게 만들어 오히려 균형을 깨뜨리고 인간관계나 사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풍수에서는 과유불급이라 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지나치면 부족함만 못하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검은색 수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은 음의 기운을 극도로 강화하고 침체와 어둠을 상징합니다. 화장실 자체가 음기가 강한 공간인데 여기에 검은색 수건까지 더하면 상상만 해도 기운이 팍팍 떨어지는 느낌이죠. 풍수학적으로는 재물운을 흡수해버리고 돈이 새는 것을 막지 못하는 색으로 보기도 합니다.
마치 블랙홀처럼 돈을 빨아들여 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검은색이 세련되어 보이거나 오염이 덜 티나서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돈복을 생각하신다면 잠시 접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칙칙하고 어두운 검은색 대신 밝고 긍정적인 기운을 주는 색상들로 화장실을 꾸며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에 큰 행복과 재물운을 가져다 줄 겁니다. 수건 색깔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수건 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색깔의 수건이라도 관리가 엉망이면 소용없어요. 젖은 수건은 음기 덩어리입니다. 습기와 음기는 재물운을 저하시키는 주범이에요. 화장실이 축축하고 눅눅하면 재물이 쌓이지 못하고 흩어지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욕실에 젖은 수건을 방치하는 것은 나쁜 기운을 집안 곳곳에 퍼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오염된 공기가 집안을 떠도는 것과 같죠. 이건 풍수적으로도 위생적으로도 절대 금물입니다. 젖은 수건은 사용 즉시 욕실 밖으로 가져나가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말리거나 바로 세탁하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바로 세탁이 어렵다면 잠시라도 건조한 곳에 펼쳐두는 것이 좋습니다. 늘 뽀송뽀송하게 유지하고 자주 세탁해야 합니다. 깨끗하게 세탁된 수건에서는 좋은 기운이 뿜어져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수건에서 나는 꿉꿉한 냄새는 곧 돈이 나가는 냄새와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오래된 수건은 금전운에 좋지 않으니 새해에는 새 수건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낡고 해진 수건은 마치 낡은 지갑처럼 돈을 잘 모으지 못하게 한다고 풍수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낡은 것은 새 것을 불러오지 못한다는 옛말처럼 낡은 수건은 새로운 재물운의 유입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새 수건의 상쾌함과 좋은 기운으로 여러분의 돈복을 새롭게 시작해 보세요. 주기적으로 수건을 교체하는 습관은 위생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재물운을 관리하는 중요한 루틴이 될 것입니다. 수건뿐만 아니라 화장실 풍수 전체를 아우르는 몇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돈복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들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집안에 복이 들어오려면 화장실부터 보라고 했던 것은 결코 빈말이 아닙니다. 첫째, 화장실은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물때나 곰팡이, 지저분한 변기 등은 음기를 키우고 재물운을 갉아먹는 주범입니다. 화장실이 더럽다는 것은 곧 재물운이 더럽다는 것과 같습니다. 깨끗함은 풍수의 기본이자 모든 복을 불러오는 출발점입니다.
청소는 단순히 위생의 문제가 아니라 복을 불러오는 신성한 행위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항상 깨끗하고 정리정돈된 화장실은 그 자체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뿜어내며 재물이 머무르고 싶어 하는 공간을 만듭니다. 둘째, 밝은 조명을 사용하세요. 어두침침한 조명은 음기를 더욱 강화시킵니다. 풍수에서는 어둠을 정체로 보고 밝음을 활력으로 봅니다. 화장실이 어두컴컴하면 왠지 모르게 음산하고 칙칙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이런 어두운 기운은 우리의 정신에도 영향을 미쳐 부정적인 생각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밝은 LED 조명을 사용하여 화장실을 환하게 밝혀주세요. 밝은 빛은 양의 기운을 불러오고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치 돈복이 환하게 비추는 듯한 느낌을 줄 거예요. 거울 주변에 보조 조명을 설치하여 더욱 밝고 화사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밝은 화장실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주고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밝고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셋째, 습기 제거는 필수입니다. 샤워 후에는 반드시 환풍기를 돌리거나 창문을 열어 충분히 환기하여 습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습기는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화장실이 눅눅하고 습하면 돈이 새어나가는 기운이 강해집니다. 물 새는 곳에 돈 쌓일 리 없다는 격언처럼 습기는 곧 재물의 누수를 의미합니다. 뽀송뽀송한 화장실은 돈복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입니다. 제습제를 활용하거나 환풍기 사용을 생활화하여 화장실을 항상 건조하고 쾌적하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위생의 차원을 넘어 여러분의 재물운을 위한 핵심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넷째, 소품을 활용하여 양의 기운을 보충해 주세요. 작은 녹색 화분을 두면 음기를 누르고 가정의 화목과 건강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식물의 푸른 기운은 공간의 활력을 불어넣고 공기를 정화하며 우리에게 생명력과 희망을 전해줍니다. 특히 잎이 넓고 둥근 형태의 식물이 좋습니다. 또한 붉은색 꽃 그림이나 붉은색 소품은 양기를 보충해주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붉은색은 열정과 생명력을 상징하며 풍수에서는 액운을 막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 작은 디퓨저나 장식용 돌 또는 붉은색 무늬가 있는 비누 받침 등을 활용할 수 있겠죠. 단, 너무 과하지 않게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붉은색은 오히려 에너지를 과도하게 자극할 수 있으니 포인트 소품으로 활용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향기로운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여 화장실의 기운을 맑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라벤더나 유칼립투스 같은 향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공간의 에너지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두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변기를 통해 나쁜 기운과 함께 재물운이 빠져나간다고 봅니다. 변기 뚜껑을 닫아두는 것은 이 나쁜 기운이 외부로 퍼지는 것을 막고 동시에 소중한 재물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꽉 붙잡아두는 효과가 있어요. 마치 금고 문을 닫아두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여러분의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문 앞에는 밝은 색상의 발매트를 두세요. 발매트는 나쁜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고 좋은 기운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화장실에서 나오는 음기가 집안 전체로 퍼지는 것을 1차적으로 차단해주는 문지기 역할을 하는 셈이죠. 낡고 더러운 발매트는 즉시 교체하세요. 깨끗하고 산뜻한 발매트가 여러분의 돈복을 지켜줄 겁니다. 발매트의 색상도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색상, 예를 들어 베이지색이나 연한 노란색 또는 화장실 수건과 조화를 이루는 파스텔톤이 좋습니다. 문 앞에 무엇을 두느냐에 따라 복이 들어오고 나간다는 옛말처럼 발매트 하나도 신중하게 선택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것들 단순히 미신처럼 들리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심리학적으로도 환경이 우리의 기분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은 엄청납니다. 지저분한 환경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우리의 인지 능력을 저하시키며 심지어는 우울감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반면 정돈되고 쾌적한 환경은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집중력을 높여주며 긍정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화장실을 깨끗하게 관리하고 밝고 긍정적인 색상의 수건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풍수, 인테리어를 넘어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행위이자 돈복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기 암시인 셈이죠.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나는 깨끗하고 풍요로운 환경에서 살 자격이 있다는 메시지를 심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곧 자신감으로 이어지고 자신감은 다시 좋은 기회를 포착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옛 선조들의 지혜를 담은 격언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기와 복은 맑은 곳에 깃들고 흉과 재앙은 탁한 곳에 머문다. 집안의 기운은 물을 통해 흐르며 그 물의 시작과 끝이 되는 곳이 바로 화장실이다. 이 모든 말씀들은 화장실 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워 줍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의 화장실을 돈복이 터지는 공간으로 바꿔보세요. 밝고 긍정적인 기운의 수건들로 가득 채우고 항상 청결하고 건조하게 유지하는 습관을 들인다면 분명 여러분의 가정에는 돈복이 넘쳐흐르고 건강과 행복이 가득할 겁니다. 지금 바로 행동으로 옮기세요.